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스마일디 치과 원장 오수환입니다. 저희 치과는 서울 지하철 3호선 신사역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치아 교정 치료를 전문으로 해서 교정 환자분들의 보다 나은 삶과 밝은 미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곳입니다. 제 진료 모토는 치아를 교정해서 인생까지 교정해드리자 라는 게 제 진료 모토이고요. 이를 통해서 지난 2007년 개원 이래 많은 분들에게 자신감 있는 미소와 행복한 삶을 돌려드리고 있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네, 저희 치과는 적당한 규모와 시설을 가지고 환자분들에게 따뜻한, 더 편안한 느낌을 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는 치과입니다. 환자분들이 저희 치과를 통해서 더욱더 즐겁고 자신감 있는 미소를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저희 치과의 주요 진료 분야는 치아 교정 치료를 포함해서 간단한 충치 치료 및 신경 치료, 그리고 잇몸 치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원만의 장점은 치아 교정 전문 의사인 대표 원장인 제가 모든 진료를 직접 꼼꼼하게 책임 진료를 한다는 것이고요. 오랜 기간 동안 제가 교정 전문 치과를 운영해 왔기 때문에 교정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믿고 맡기실 수 있고, 또 교정 치료를 받으신 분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게 저희 치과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